지난해 가을 학기부터 9시 등교를 실시한 경기도 교육청. 가장 먼저 9시 등교를 시작한 의정부여자중학교는 학생들의 높은 만족도를 보여왔습니다.
학생들이 충분히 수면을 취하고 와서 1교시 수업 집중도가 굉장히 높아졌고요. 그리고 원거리 통학생들 같은 경우도, 그래서 저희 학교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후에도 올해도 9시 등교를 계속 유지할 생각입니다.
한국 청소년의 평균 수면 시간은 7시간 28분으로 외국에 비해 평균 1시간가량 짧습니다. 학생들의 수면권과 건강권, 학습권을 보장하기 위해 경기도 교육청에 이어 서울시 교육청도 오는 3월부터 9시 등교를 실시하기로 했습니다.
학생들의 건강한 학교 생활을 위해서 그동안 등교 시간을 늦춰달라는 그런 학생들의 요구가 많았기 때문에 학교 구성원들의 민주적 의견 수렴 과정을 거쳐서 자율적으로 시행하는 것이 좋겠다라는 취지에서.
초등학교 353곳과 중학교 14곳, 고등학교 1곳 등 전체 학교의 28%인 368곳이 참여합니다. 초등학교는 60%가 참여하는 셈입니다.
일찍 자고 일찍 일어나면 좋은데 생각보다 늦게 일어나요. 늦게 자고 그래서 아침밥 못 먹고 등교할 때가 많은데 9시까지 등교하면 여유 있게 아침밥도 먹고 그래서 참 좋을 것 같아요.
한편에선 자녀를 늦게 등교시키기 힘든 맞벌이 부부들의 불만이 적지 않아 서울시 교육청은 조기 등교하는 학생들을 위해 운동장과 도서실 등 대안 프로그램을 마련하기로 했습니다. OECD 회원국 중 가장 낮은 행복지수를 기록하는 대한민국 청소년들. 충분한 수면과 여유를 통해 보다 건강하고 활기찬 학교 생활을 이어가길 기대합니다. tbs 양가희입니다.